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오늘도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오늘은 제가 일단 지수 흐름 좀 간단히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번 주 관심 종목 성우하이텍, 유니온머티리얼, 영림원소프트랩, 그리고 라이온켐텍, 까스텔바작 이렇게 5가지 좀 보도록 할 거고요. 이거는 제가 공개를 할까 안 할까 하다가 제가 가치투자 했었고 지금도 꾸준히 지켜보고 있는 종목 삼성엔지니어링 이란 종목에 대해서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나스닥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 이제 CPI가 좀 기대보다 좋게 나오면서 상승이 좀 나오면서 이렇게 우하락하던 추세선을 이때 저항 맞았었는데 다시 갭으로 뚫고 밀리다가 아랫꼬리로 다 말아 올려주면서 거의 3%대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마감을 해줬죠. 그러면서 지금 이 정도 지켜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이 종목이 여기서, 이 종목이 아니라 이 나스닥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줬으니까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고 이 224일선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또 흐름이 나와주는지가 좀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나스닥이 오늘 흐름이 어떨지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보시면 오늘 어제 CPI에 이어서 오늘 PPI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면 PPI도 예상보다 좋게 나왔죠. 전월 대비 1.5포인트 하락했고 시장 예상치를 역시 밑돌았다. 0.8%로 전월과 비교해서는 0.5% 하락했고 0.2 오를 것이라는 월가 전망치를 하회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PPI도 좋게 나왔기 때문에 미국 나스닥 선물 지수가 지금 아직 개장을 안 했는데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오늘 흐름이 오늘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일단 뭐 변수가 될 만한 건 이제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 이건데, 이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줄어들면 고용이 활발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와 이 생산자 물가지수 결과를 놓고 약간 매수세와 매도세가 씨름을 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인플레 관련돼서는 어제 오늘 이제 물가지수가 좀 두 개 다 좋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 흐름이 좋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일단 국내 지수도 보면 이제 어제 나스닥 훈풍에 힘입어서 코스피도 지금 여기 저항 맞던 구간을 저항 맞던 구간을 뚫어서 지금 갭으로 올라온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피도 이렇게 지금 올라가주고 있는데 2600선까지 도전을 해줄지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죠. 이 정도까지 도전을 해줄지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저는 2600선 근처에 오면 수익 중인 종목들은 거의 다 익절을 하고 현금 비중을 좀 늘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현금 비중을 늘리고 단기 매매 위주로 좀 접근을 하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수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좀 보시고 수익 중인 종목이 있으시면 조금씩 현금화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어제 장대 음봉, 이제 음봉으로 좀 빠졌었는데 오늘 다시 올라와서 이 전에 지켜줬던 모습처럼 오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양봉으로 끝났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도치 형태로 끝나긴 했는데 갭으로 일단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5일선 위로 안착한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도 좋은 흐름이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땐 여기 지금 이때 지지가 나왔던 구간, 이 구간이 이제 뚫기 전에는 저항으로 작용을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다시 맞고 내려올 수도 있고, 아니면 내일도 좋은 흐름이 나와서 코스닥도 다시 상승을 해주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구간은 저항을 맞을 수 있는 위치에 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 하나씩 좀 보도록 할 건데, 먼저 성우하이텍 보도록 할게요. 성우하이텍 보면 지금 이렇게 쌍봉을 찍고 좀 빠지다가 2010년, 2014년 쌍봉을 찍고 빠지다가 최근에 코로나를 기점으로 차트를 들어 올리고 이 우하락하던 추세를 뚫어 올렸죠. 그리고 장기동 평균선에서 지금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 이 종가 기준으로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 오늘 단기동 평균선 정배열을 만들면서 주가가 5일선 캔들 위로 올라갔죠. 그러면 이 5일선 캔들 위에서 양봉이 계속 나와주거나 아니면 도치 형태로 지켜주기만 해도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종목인데 승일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면 이때 들어 올리고 종가 기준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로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이탈을 했다가 다시 5일선 위로 올라왔을 때 다시 5일선 위로 올라왔을 때 이때 보시면 5일선 위로 다시 차트가 올라오면서 큰 상승이 나와주죠. 그렇기 때문에 승일과 같은 그림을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 내일이나 뭐 다음 주 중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한번 나와줬으면 하는 기대를 좀 하고 있고요. 일단 단기이동 평균선 정배열 나면서 오늘 뭐 지수 영향도 있겠지만 양봉이 나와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땐 이 박스권 돌파해주면 큰 상승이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유니온머티리얼. 유니온머티리얼 같은 경우에 지금 엊그제 고가 기준 22% 상승이 나왔다가 어제 좀 밀렸는데 7%까지 밀렸다가 아래 꼬리로 다 지켜서 말아 올려준 모습이죠. 그리고 오늘 또 고가 5% 정도 찌르는 상승이 나와줬는데 지금 차트 크게 보면 마찬가지로 이 우하락하던 추세 뚫고 안착하고 추세선 retest 받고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줬죠. 그리고 지금은 이 구간 3,700, 800원 정도 시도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보시면 비슷한 곳 위치 근처까지 주가를 찌르는데 거래량이 많이 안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 구간 지금 매물도 어느 정도 소화가 되고 있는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 그럼 만약에 이 구간을 뚫어준다. 그러면 한 요 정도 앞에 어느 정도 저항이 있었던 매물대가 있는 구간 한 4,500원 정도까지도 도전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 이어지면 이 정도까지 도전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뚫고 안착을 해준다. 이 자리에서 안착을 해주면 이 자리에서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 영림원소프트랩. 영림원소프트랩도 지금 보시면 차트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쭉 우하락을 하다가 최근에 한번 급격하게 상승각을 주면서 들어올린 모습이죠. 그리고 거래량도 뭐 이렇게 보면 상장했을 때에 비하면 거래량이 적지만 단기적으로 뜯어봤을 땐 거래량이 적지 않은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 장대양봉의 몸통 중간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장대양봉의 몸통 중간이면서 224일선 정도 되는 이 10,100원 정도 손절라인 잡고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오늘 10,700원대 정도 찔러주는 모습이 일단 보이는 걸로 봐서는 이 자리 지켜주다가 한 번 더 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일단 차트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바닥을 한번 찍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만약에 여기서 저항 맞고 다시 내려오더라도 한 번 더 찍고 큰 상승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빠지더라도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만약에 여기서 이 추세 깨고 내려오면 약간 쌍바닥의 느낌으로 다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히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라이온켐텍.
라이온켐텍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찬가지로 이 추세 뚫고 강한 거래량을 뚫어 올렸죠. 네, 거래대금도 거의 한 700억 정도가 들어왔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종가 기준으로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를 계속 지켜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죠. 이 아랫꼬리가 계속 나오면서 어제도 아랫꼬리로 지켜줬고 오늘도 아랫꼬리로 지켜주면서 이 5일선과 15일선 사이에 캔들이 갇혀있는 모습인데, 그러면 요 정도 지켜주면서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왜냐면 5일선 위로 올라가 주면 지금 단기 이동평균선 자체도 정배열이기 때문에 5일선 위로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오면 단기간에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현재 구간은 이 장대양봉의 몸통 중간 손절 라인으로 잡고 8,800원 정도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해보기에 괜찮은 위치에 와 있다는 걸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마지막으로 까스텔바작. 까스텔바작도 지금 현대사료처럼 이렇게 내리고 들어 올리고 다시 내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거래량도 적지 않게 들어온 모습으로 보이고 위를 찌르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구간 정도까지는 매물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마찬가지로 상한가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로 지켜주면서 이 종목도 단기 이동평균선 정배열 난 상태에서 오늘 캔들이 5일선 위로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방금 보여드렸던 승일처럼 이렇게 좋은 그림이 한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지켜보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구간에서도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10,600원 정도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하시기에는 여전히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흐름 지켜보시고 이 종목도 빠지더라도 마찬가지로 추세는 돌린 듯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빠지더라도 뭐 물론 5,900원까지 빠지는 건 정말 안 좋은 그림이지만 빠지더라도 추세 지켜주고 한 번 더 가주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위치에서 손절 라인 짧게 매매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만약에 추세 지켜보시다가 빠지면 바닥 다지는 모습 보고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땐 이 추세를 뚫은 모습이기 때문에 이 추세 retest 하면서 올라가줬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도 이렇게 올라줬으니 현재 구간에서도 바로 갈 수 없다면 지켜주다가 가주는 그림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번 주 관심 종목 5가지를 좀 봤고요. 그리고 제가 같이 투자했었던 종목, 그리고 지금도 계속 지켜보고 있는 종목인데 삼성 엔지니어링이란 종목 좀 설명드리고, 절대 매수 추천은 아니고요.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라서 여러분들께도 좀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오늘 가져왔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일단 차트를 보기 전에 뭐 하는 회사인지 좀 볼게요. 코스피 서비스업인데 건설입니다. 건설. 대형 건설사 테마고요. 국내, 해외, 그리고 해외 건설 쪽이 약간 주력인 회사고요. 코스피 시총 4조입니다. 시총 4조. 우량주죠. 코스피 우량주고 발행주식 수가 1억 9,600만 주나 되죠. 대주주가 삼성 SDI고 삼성물산, 그리고 이재용 삼성 부회장, 삼성가 쪽이 이제 대주주로 있는 회사고요. 전세계 플랜트 시장에서 활발한 사업을 전개하는 글로벌 EPC 전문기업인 설계 조달 시공이라고 해요. 보통 여기는 구매라고 나와 있는데 설계 조달 시공 기업이고, 해외 수처리 및 바이오, 동남아 저개발 국가 중심 기초산업 플랜트 위주, 그리고 이제 화공, 비화공, 이제 사우디, 중동 이쪽에서도 엄청나게 건설을 많이 하고 있는 삼성 엔지니어링 회사고요. 지금 보시면 재무를 봤을 때 재무도 크게 나쁘지 않죠. 6조, 매출액 6조, 그리고 작년에 7조, 그리고 올해 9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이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관련된 기사를 좀 보면 EPC는 설계, 조달, 시공의 보통 약자고요. 삼성 엔지니어링 상반기 순항, 올해 경영 목표 실현 가능성 긍정, 매출 영업이익 수주 모두 연간 계획 대비 절반 넘게 달성, 큰 변수 없다면 목표치 채울 것, 화공 수주 관건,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전망했다. 다만 상반기 수주가 비화공 분야에 쏠린 경향이 있는 만큼 하반기에는 화공 분야 수주를 관건으로 봤다. 보시면 화공은 약간 석유화학 그쪽을 말하는 거고요. 비화공은 그쪽이 아닌 일반 건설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수주, 매출 영업이익 이미 상반기에 올해 목표를 50% 이상 달성을 했고, 와, 베트남, 카타르, 기존 파이프라인, 그리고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이 하이렌 가샤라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이게 한 4조 정도 되는 프로젝트거든요. 근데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이 아마 수주를 따낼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생각을 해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에요. 제가 매매를 언제 했었냐면 제 실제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면 2020년 12월, 2020년 12월이면 요때거든요. 네, 요때 주가 바닥일 때. 제가 이때 왜 샀냐면 <laughs> 저도 주식 하나도 모를 때 회사에서 사수가 코로나 타격주라고 사보라고 해서 에라 모르겠다. 1,000만원 매수를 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시면 이때 처음에 샀을 때 1,000만원 매수를 했고 조금 빠지길래 200만원, 10만원 뭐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하고 작년 11월 달, 11월 말에 21,000원에 매도를 해서 평균 단가 13,500원, 수익률 54%, 660만원 정도 익절을 하고 나온 종목인데 이 차트를 놓고 보면 여러분 이게 차트가 믿겨지시나요? 건설 호황기 때 2011년 그때 17만원을 찍고 이 삼성 계열 회사가 코로나 때 6,000원대까지 빠졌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이평 모아주면서 정배열 내고 이렇게 28,000원대 봉우리 3개 찍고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온 모습인데 보시면 주가 보세요. 아직도 바닥이죠. 아직도 바닥이고 바닥에서 이 수많은 거래량 저는 다 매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종목을 이때 진짜 주식을 모를 때여서 가치 투자를 엄청나게 했어요. 그래서 삼성 엔지니어링 수주 따낼 거 많은데 빨리 수주 따냈다고 공시 좀 떴으면 좋겠다. 공시 떠라. 이러면서 진짜 주문을 걸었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13,000원대 사서 21,000원대 팔았는데 작년 11월이면 요때쯤이죠. 요때쯤. 네, 요때쯤에 팔고 나왔는데 제가 차트를 볼 줄 알고 공부를 했었다면 이때는 못 팔았더라도 이때 쌍봉 맞고 빠질 때 이 자리에서 다시 뚫어주지 못할 때 적어도 이 자리에서는 팔았을 것 같거든요. 25,000, 6,000원대. 근데 차트를 제가 볼 줄을 모르니까 2만원대까지 빠졌을 때 이거 2만원 깨지겠다 싶어서 21,000원대에 매도를 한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 차트만 놓고 보면 이 고점 박스권에서 놀다가 최근에 좀 이탈을 했는데 이게 고점이 한 28,000원 정도 되는데 18,000원 정도 때까지 빠졌어요. 좀 많이 빠지긴 했죠. 근데 보시면 삼성전자 50% 빠지고 뭐 네이버 카카오 50% 100%씩 빠질 때 이 종목은 50%가 안 빠졌죠, 채. 그리고 어디서 지지가 나오고 있냐. 이 구간 보시면 코로나 이전에 주가 위치죠. 지금 이 구간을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이죠. 세력이 이 구간을 지금 지켜주면서 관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항을 맞았던 구간에서 빠지기 전에 지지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 엔지니어링이란 종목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여전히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많이 안 빠진 종목이에요. 대신 세력주가 아닌 코스닥, 뭐 코스닥, 코스피 세력주가 아닌 우량주죠. 코스피 우량주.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 급등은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대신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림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지금 28,000원대에서 저항이 좀 있는데 이렇게 박스권이라고 보면 지금 이탈했다가 다시 최근에 상승이 나오면서 5일 이평 골든크로스 나면서 지금 다시 이 추세 안으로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자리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가주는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목표가는 저는 최소 지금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그 정도는 아직도 바닥이기 때문에 뭐 4만원, 5만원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론 단기간에 급등은 절대 나올 수 없겠지만 이미 고점에서 상승이 2008년부터 11년, 3년 정도 나오고 하락이 11년도부터 15년, 16년 거의 4, 5년 나왔고 횡보가 지금 또한 4, 5년 나왔어요. 물론 이렇게 보면 횡보처럼 보이지만 물론 단기간 뜯어서 보면 등락이 있었지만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눌러주거나 아니면 모아주고 추세를 다시 뚫어주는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 여러분들도 좀 관심 있게 보시고 여전히 주가가 매력적인 위치에 있다는 점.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 박스권을 돌파해주면 3만원 위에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3만원 위가 보시면 크게 매물대가 없죠. 걸리는 매물대 라인이 없어요. 여기 정도, 이 정도 있는데 이 구간도 아마 소화를 해주면서 뚫어주지 못하더라도 이 구간까지는 도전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거의 5만원, 6만원 정도 되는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바닥에서 거래량도 심상치 않게 들어와 줬었고 현재 구간도 여전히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점. 그래서 이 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 저도 지켜보다가 만약에 이평 모아주고 추세 다시 뚫어주는, 구름대 뚫어주는 그림이 나오면 조금씩 지금 들어가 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28,000원대를 뚫어줄 때 들어가든지 아니면 이평 모아주면서 다시 이 박스권에서 상승하는 그림, 구름대 뚫어주면서 상승하는 그림 나오면 그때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삼성 엔지니어링이란 종목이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코로나 때 왜 타격을 맞았냐면 그때 이제 해외 발주가 거의 다 취소가 됐고 코로나 때문에 뭐 중동 이쪽도 코로나 때문에 짓지를 못하니까 발주했었던 계획들이 다 연기가 됐어요. 연기가 되고 지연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수익성 개선이 안 됐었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있고 지금 다시 증가하고 있는 추세지만 해외 건설은 꾸준히 늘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엔지니어링 보면 사우디 수주 기대감, 현대건설 7% 되는 건설주 쑥, 윤석열 대통령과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 정상회담 추진 소식에 국내 건설사들 수주를 따낼 것이란 기대감이 커지며 매수세가 몰렸다. 세계 최대 규모 건설 사업인 네옴시티 사업에 대한 국내 사업자 참여 방안 등이 주요 의제로 거론될 전망이다. 이러면서 이제 현대건설이랑 뭐 대우건설, 동부건설, 그리고 삼성엔지니어링, 그리고 삼성물산 있는데 삼성엔지니어링이랑 삼성물산 관련된 얘기를 좀 해드리면 국내 삼성 계열사 관련 건설 수주는 삼성물산이랑 삼성엔지니어링이 6대4로 나눠서 쉽게 얘기하면 나눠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뭐 삼성전자 미국 쪽 증설 예정도 있고, 지금 평택 고덕 쪽 건물 건설 중이죠. 그러면서 이제 삼성물산이 6, 삼성엔지니어링이 4 정도로 이렇게 내 뭐라고 해야 되지? 자회사 쪽 이제 거래를 다 독점으로 먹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엔지니어링 공시를 좀 보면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정정이죠. 산업환경공사 평택 하층 서편 마감공사 삼성전자죠. 삼성전자 거를 지금 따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최근에는 뭐 Crude Flexibility Project 계약 금액 28억 정도 뭐 되는 이런 계약이 있었던 걸로 보이죠. 그러니까 국내 해외 다 꾸준하게 수주를 따내고 있고, 최근에도 따낸 걸 보면 말레이시아 6,150억 정도 되는 공사를 수주를 했고, 쉘 OGP 프로젝트, 쉘이면 아마 가스 같죠. 그리고 6월 달에도 따낸 수주 보면 삼성전자 옥상 배기 뭐 이런 계약 금액이 5,500억인가요? 네, 5,500억이죠. 네, 뭐 이렇게 꾸준히 삼성 계열사 쪽 그리고 해외 뭐 이런 꾸준하게 지금 매출을 지금 따내고 있죠. 수주를 계속 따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회사는 점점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일단 이 종목 계속 현재 구간도 여전히 바닥 구간에서 매력적인 위치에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 대형 건설사들 움직이면 정말 무시무시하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대우건설도 지금 차트가 바닥에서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빼고 옆으로 계속 쭉 하락하다가 거래량 들어오면서 차트 돌린 모습이죠. 네, 차트 돌렸고, 지금 어느 정도 빠졌는데 이 자리 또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형 건설사 쪽 테마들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